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laughs> 올리게 됐는데 개편이 된 인퀴지터 전직으로 빌드를 한번 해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핫한 이 인퀴지터의 광신 충전 메커니즘을 이용을 했고요. 광신 충전은 이동기인 이 방패 돌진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스킬은 이 소각이라는 스킬을 쓰고 있고요. 일단 단일 딜과 매핑력도 꽤 우수하고 몸빵도 상당히 좋은 편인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사이러스까지의 컨텐츠는 엄청 수월하게 깨는 편인데 메이븐 잡을 때 딜 넣을 타이밍이 많이 안 나오는 게 살짝 단점이긴 해요. 이제 템빨로 어느 정도는 극복이 가능합니다. 이제 병미 사고 템 요 정도 장비 한 200 정도 투자하고 뭐 요 정도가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특별하게 코어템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있으면 좋은 템이 조프의 피 목걸이랑 영혼 올가미 벨트입니다. 영혼 올가미는 생존력을 좀 많이 올려주는 벨트예요. 요거랑 요거 정도는 좀 있어야 되고 그 외에 나머지는 취향에 따라서 다른 거를 좀 껴주셔도 상관없는데 단검은 웬만하면 불커누스를 끼는 게 딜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 님들 템 정도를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무기는 불커누스 악마 단검. 저기 출혈 중인 적에 대한 화염 피해 증가는 못 받고 있어요. 왜냐면 출혈을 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근데 못 받더라도 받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물리 피해랑 화염 피해 둘 다 저 그 무기에 붙은 플랫템이 원래 주문에 적용이 안 되는데 이 인퀴지터 미덕의 도구라는 노드의 전투마법사가 그 설명을 읽어보시면 주무기 피해와 동일한 주문 피해 추가 획득이라서 저 무기에 달려있는 물리 피해 플랫댐, 화염 피해 플랫댐을 모두 주문 피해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커누스를 선택을 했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점화된 적의 물리 피해 증가 저것도 적용을 받고 그 밑에 있는 불의 화신 지속되는 동안 치명타 확률 186%, 그 다음에 불의 화신 지속되는 동안 물리 피해 화염 전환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조프의 피 목걸이에서 불의 화신을 땡겼기 때문에 물리 피해를 온전하게 전부 화염 피해로 줘서 100% 화염 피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세팅으로 했을 때 지금 광신 충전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DPS가 약 1200만, 광신 충전이 아닐 때는 680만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투구는 다른 거보다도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소각의 단계 최대치입니다. 단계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범위와 데미지가 많이 세지는 스킬이기 때문에 소각의 단계 최대치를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는 이제 생명력, 저항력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고, 자, 방패는 불멸의 의지라는 방패를 쓰고 있는데 이 방패를 쓰는 이유는 뭐 그냥 여러 가지가 좋아서 쓰는 거예요. 생명력 최대치, 모든 원소 저항, 막아낼 확률까지 올려주는 데다가 집중 유지 스킬로 주는 피해까지 증가하는데, 거기다가 집중의 선구자 이 친구는 뭐냐면 저한테 버프를 걸어줘요. 이 버프 중에 제가 받는 피해를 감소시켜주고 기절도 면역시켜주고 모든 상태 이상 효과를 회피하게 해주며 저주의 영향을 받지 않게도 해줍니다. 이 버프가 지속되는 동안만큼은 집중의 선구자를 달고 요걸로 이제 방어 기제를 좀 챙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방패를 껴줬는데 혹시 다른 뭐 좋은 방패가 있다면 다른 방패를 끼셔도 상관없어요. 네. 여러모로 팔방미인이라서 이 방패를 껴줬고요. 요 방패가 그냥 검색하면 가격이 좀 비쌉니다, 님들. 불멸의 의지가 보면은 별로 안 비싸네. 그냥 사서 하시면 되겠네요. 네, 60카 정도 하는데 저가 리그 초에 맞출 때는 좀 비쌌거든요. 네, 그냥 이거 완제품으로 사서 하세요. 그리고 갑옷은 시체상인을 껴줬습니다만 이게 시체상인 6링크가 가격이 좀 비싸요. 그래서 저는 돈 없을 때 이거 끼기 전에 엠부의 돌진이라는 갑옷이 6링크가 2, 30카 뭐 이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엠부의 돌진 끼다가 currency 벌어서 시체상인으로 갈아탔는데 시체상인을 끼면은 확실히 좋아집니다. 왜냐, 효과 범위가 많이 넓어져서 매핑도 보조되고 편의성도 많이 보조가 되고 생존력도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기 시체상인을 선택을 해줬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반지는 하늘에서 내려준 선물이라는 반지인데 인퀴지터의 생존 기제 중에 가장 큰 게 신성화지대를 깔면서 재생력도 높이고, 또 신성화지대를 깔면은 적도 받는 피해가 증가하고, 또 이제 병에 담긴 믿음까지도 쓰면 신성화지대 효과도 많이 받을 수 있는데 신성화 특화되어 있는 반지입니다. 블록도 올려주고 데미지도 올려주고 치명타 확률도 올려주고 뭐 여러모로 이것도 엄청 저렴한데 팔방미인인 반지라서 가성비가 좋아서 껴줬고요. 요거 대신에 나중에 비통의 고리였나? 그거 그 재해전령 버프 효과랑 재해전령 꼈을 때 피해 증가 하는 거, 그거 반지 끼시면 데미지가 더 올라가실 수도 있어요. 일단 요게 가성비가 좋아서 껴줬고요. 그 반대편 반지는 이제 명중시 원소약화 저주를 땡겼는데 요거 대신 뭐 인화성을 땡겨도 되고요. 그 본인이 자본이 없어서 명중시 저주를 땡기기 힘들다 하실 때는 그 어쩔 수 없이 저주를 따로 써주셔야 돼요. 뭐 신비학자의 낙인에다가 연결해서 저주를 쓰든지, 아니면은 고위 템플러의 장갑에 고정 옵션에다가 원소약화 저주를 땡기든지, 아무튼간에 원소약화 저주랑 인화성 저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그냥 저항 생명력 땡겨주시면 됩니다. 신발에서는 순풍을 껴주고 있는데 이게 또 만들기가 되게 쉬워요. 요즘에 그 수학이라는 그 크래프팅이 편입이 돼가지고 거래소에다가 순풍 검색하고, 이런 거는 허위 매물이고요. 대충 이런 거 50카짜리나 아예 이속이 없는 거에 빈전미 이런 거 검색하신 다음에 이런 거에다가 그냥 생명력 부여, 그 다음 저항 부여 이런 크래프팅이 있거든요. 그런 게 한 30카 40카 정도 합니다. 그런 거 이제 작업을 해서 좀 쓰시면은 순풍 신발을 매우 저렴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장갑에서는 이거도 이제 낙담이라는 옵션을 챙겼는데 낙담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랑 검색하는 방법, 순풍 대신에 낙담을 검색해 주시면 돼요. 낙담. 그리고 장갑을 검색해 주시고, 이런 거 엄청 싸네요. 1액짜리 지금 생명력에 화염저항에 낙담 붙어 있으니까 이거 전미가 지금 두 자리나 비어 있기 때문에 전미에다가 자기가 본인이 원하는 저항 크래프팅 하나 받고 수화 크래프팅으로 하나 또 붙여주면 되겠죠. 이런 거 되게 좋네요. 1액짜리 엄청 저렴한 겁니다. 지금 낙담에 생명력, 저항력 뭐 그렇게만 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영혼 올가미 벨트는 뭐 가격이 엄청 저렴한데 생존을 많이 상승시켜주는 템이기 때문에 꼭 껴주면 되고요. 왜 이것 때문에 생존력이 높아지는지 궁금하시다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생명력이 최대치인 상태에서도 생명력 흡수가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맞아도 차고 맞아도 차고, 근데 그 생명력 흡수가 에너지 보호막 흡수까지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생명력하고 에너지 보호막을 온전히 다 쓸 수가 있고 맞아도 계속 생명력과 에너지 보호막을 채울 수가 있어서 생존력이 많이 우수해집니다. 일단 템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플라스크는 지금 병에 담긴 믿음을 제가 끼고 있는데 요건 많이 비쌀 경우에는 요 자리에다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생존을 더 땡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루미의 혼합물 같은 거를 껴준다거나 아니면 잿더미 단지를 껴도 되는데 잿더미 단지도 지금 많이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루미의 플라스크나 아니면 일반 그냥 유황 플라스크 있어요. 이런 거 일반 유황 플라스크를 써주면 되고요. 플라스크에서 여러분들이 땡겨줘야 되는 면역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주 제거, 중독 제거. 그 외에 냉각, 점화, 감전은 왜 안 땡겨도 되냐면 인퀴지터 전직 노드에 보면 여기 원소 상태 이상 면역 부여라는 게 생깁니다. 신성한 지대에 서 있으면 원소 상태 이상이 아예 면역되거든요. 근데 이 신성한 지대가 기본 유황 플라스크를 써도 생성이 되고 애초부터 인퀴지터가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이렇게 아주 잠깐만 서 있어도 이렇게 신성한 지대가 생깁니다. 그래서 원소 상태 이상 면역에 대한 스트레스는 따로 안 받으셔도 될 것 같으니까 중독 제거하고 저주 제거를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전에 집중의 선구자에서 저주 면역이 있지 않았나요? 네, 근데 있었는데요. 집중의 선구자가 버프를 매 순간 주는 게 아니고 4초마다 이렇게 쿨 타임이 돌면서 버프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주가 항상 면역이 아니라 저주 제거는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주 제거, 중독 제거 챙겨주시면 되고, 화염 저항을 높게 세팅한 상태에서 지혜의 참나무 플라스크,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저는 맹공 플라스크를 챙긴 이유가 이 시전 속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소각이란 스킬이 시전 속도에 따라서 위에 보이십니까? 맨 위에 10단계까지 돼야만 딜뻥이 많이 되는 스킬이라서 웬만하면 시전 속도를 많이 챙겨주기 위해 요거 제가 은플라스크를 선택을 했습니다. 요거 껴주시는 게 좋아요. 이속도 올라가고 공속도 올라가고 시속도 올라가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시속 때문에 챙겨줬습니다. 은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그 플라스크 소모량이 되게 커요, 처음에. 그래서 충전 소모량 감소 옵션을 붙여주고 쓰시면 두 번까지 쓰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생명력 플라스크는 구글대는 같은 즉시 회복 달린 옵션에 출혈 제거를 챙겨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gem 세팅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메인 6링크는 자, 소각, 원소 집중 보조, 깊어지는 집중 유지 보조, 영감 보조, 에너지 흡수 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 그 다음에 투구 4링크는 서리방패, 비전쇄도 보조, 새로운 활력 보조, 강철 피부. 강철 피부는 이거 좌클릭에 넣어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기 3링크는 방패 돌진에 공격속도 증가 보조에 방어 상승 보조. 요거 이제 방어 기제죠. 방패에는 화염질주, 정의의 화염, 지속시간 증가 보조. 장갑에는 <clears throat> 신념의 파도, 피격시 시전 보조, 효과 범위 증가 보조, 연소 보조를 쓰고 있는데, 신념의 파도 피격시 시전 효과를 거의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스킬 구조 자체가 가만히 서서 말뚝딜을 해야 되는 구조라 가지고 피격시 시전이 엄청 잘 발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발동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발에는 오라를 넣어놨습니다. 열광, 제의 전령, 육체화돌. 요거는 이제 생존 기제로 쓰고 있는 거죠. 그리고 계몽보조 3레벨을 사주시면 되겠는데, 계몽보조가 없으신 경우에 추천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 노드 중에서 본인이 필요 없다고 생각된 요런 거 3개, 혹은 요런 거 3개, 요쪽에 노드를 좀 땡기시면 되는데, 근데 사실 계몽보조 정도는 3렙 정도는 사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딱 3렙 해야지 이렇게 mana가 좀 여유가 생깁니다. 계몽보조 3렙 껴주시는 게 좋고 4렙이면 더 좋겠죠? 자, 그리고 그 방어기제를 챙긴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방어기제가 뭐 상당히 많은 빌드입니다. 그 전직 노드에서 얻어지는 신성화 지대에서 얻는 어마어마한 재생속도와, 그리고 신성화 지대에 의해서 얻는 원소 상태 이상 면역에다가, 그리고 그 방패돌진에서 얻는 방어 상승 보조, 자, 그리고 깊어지는 집중 유지 보조에서 얻는 주입 효과, 그리고 육체화돌 모래자세, 그리고 서리방패, 그 다음에 군주월에서 얻는 생명력 흡수, 여기 보이시죠? 생명력 흡수, 그 다음에 방패에서 얻는 상위 집중 선구자 소환, 그 다음에 집중 유지 중일 때 블럭 확률 42, 23, 그리고 영혼 올가미에서 얻는 엄청난 흡수 유지력, 그리고 좌클릭의 강철 피부, 도리아니 군단주호를 통해 애실 뻥튀기를 많이 시켜놨는데, 이것도 자본이 없으시면 굳이 안 끼셔도 되긴 합니다. 예. 자본이 있으면 껴주면 애실 뻥튀기가 엄청 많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껴주는 게 좋겠죠. 플라스크는 뭐 방어기제에서 뺍시다. 뭐 일단 생각나는 방어기제 정도는 제가 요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그 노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처음에 렙업 하실 때는 요쪽으로 노드를 먼저 가시면 좋은데, 렙업 하실 때는 시체 소각이라는 스킬과 종말의 낙인이라는 스킬을 쓰시면 액트를 거저먹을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레벨 한 70 정도까지는 액트 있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고요. 종말의 낙인 4링크, 시체 소각 4링크인데 제가 그 링크를 좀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아니고 본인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 바꾸셔도 되는데, 저는 액트 밀 때 종말의 낙인, 효과 집중 보조, 연소 보조, 맹공 혹은 점화 확산 정도를 꼈고요. 시체 소각은 다중투사체, 뭐 상위든 하위든 상위를 껴주면 좋습니다. 나중 되면은 나중에 원소 집중, 그다음에 제어된 파괴 보조, 그다음에 재전령 오라 켜주고 화염질주에 비전쇄도 보조에 연막지뢰는 이거 이동속도 빠르게 하기 위함이죠. 그다음에 새로운 활력 보조, 그다음에 신념의 파도 연소 보조. 이거 셀케로 써주시면 됩니다. 보스전에서만. 이 시체 소각을 쓰기 위해선 시체를 생성을 해야 되는데 모독, 연속 주문 보조, 시전 속도 증가 보조, 요렇게 액트 밀 때 세팅을 해주시면은 엄청 엄청 편하게 밀 수가 있습니다. 한 레벨 70에서 75 정도까지도 심지어 이렇게 밀어도 엄청 날로 먹을 수가 있으세요. 저 정도 세팅하시면 되고, 자, 요 정도는 이제 생명력을 찍기 위해 간 거고요. 자, 그리고 요 정도는 이제 군주월 찍기 위해서 올라간 건데, 군주월은 이게 중요합니다, 님들. 도리아니의 교훈이라는 요 옵션이 제일 코어 옵션이에요. 예, 도리아니의 교훈이 왜 코어 옵션이냐면 생명력 흡수를 통해서 생존을 땡긴 빌드이기 때문에 요거 꼭 있어야 되고, 그 외에 나머지 옵션은 뭐 본인이 원하는 거 하나만 더 붙여도 되는데, 자, 중요한 거 패시브 스킬 8개짜리 대형 군주월이어야 되고 꼭 패시브가 3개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5개만 가지고도 주월자리 2자리 낼 수 있고 요거 2개 찍을 수가 있어요. 대형 스킬 군주월에 요게 코어 옵션이고 요거 한 자리는 나머지 아무거나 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중형 스킬 군주월은 집중 유지 특화된 그 중형 군주월을 땡겼어요. 집중 유지하는 동안 치확 칩에 올라가는 거, 집중 유지하는 동안 공격 블럭, 주문 블럭 올라가는 거. 그 레어 주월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생명력이나 화염 스킬의 치명타 배율, 혹은 원소 스킬의 치명타 피해 배율, 주문 스킬의 치명타 피해 배율 이렇게 땡겨줬고요. 그 외에는 뭐 저항력, 부족한 스탯 뭐 이런 거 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생명력, 주문 또는 화염 또는 원소 스킬의 치명타 피해 배율은 고정으로 가져가시고 그 외의 옵션은 본인이 필요한 거 아무거나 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요쪽 자리에 이제 도리아니 군단주월이 들어가는데, 요것도 그냥 능력치 필터에 도리아니를 검색하면 여기 피로목욕이라는 게 나와요. 요거를 구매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 노드에서 받는 타락한 영혼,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찍으셔야 됩니다. 요 효과를 받아야 에이슐이 많이 뻥튀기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는 요쪽에 이제 시전 속도나 뭐 땡기기 위해 찍었고, 저기 이제 방패 블록과 주문 피해 노드, 생명력 노드, 여기 이제 주문 블록 땡기려고 좀 찍은 거고, 주문 치명타, 생명력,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집중 유지 스킬에 마나 소모까지 붙어서 여기는 좀 찍어야 된다고 봐요. 그 주문을 시전하는 동안 기절 회피까지 하기 위해 아까 전에 방어 기제 제가 설명 하나 덜 드린 거 있네요. 기절 회피를 하기 위해서 또 찍은 노드가 있어요. 여기서 15%, 여기서 25%에서 총 45%. 근데 여기가 좀 개꿀인 게 힘하고 민첩까지 35 정도 땡길 수 있어요. 여기 찍어줬고요. 그리고 여기 노드에서 또 기절 회피 40% 땡길 수 있고, 또 여기서 기절 회피 15% 땡길 수 있으니까 시전하는 동안 기절 회피가 95%가 달려있는 거겠죠, 기본적으로.
그 외에 더 땡기고 싶으시면 기절 회피를 아이템에서 크래프팅으로 땡겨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 이 정도만 땡겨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시전 속도 땡기려고 찍은 노드, 아까 시전 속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시전 속도가 높아야지 그 소각 최대치를 빨리 땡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찍어주면 되고, 여기 생명력하고 주얼 노드고, 그 위에 이제 여기는 치명타 노드, 여기 이제 화염 피해 노드, 생명력, 여기 치명타 노드, 여기 이제 방패 관련 노드입니다. 여기 방패 시전 속도랑 블럭하고 주문 피해까지 땡겨지는 개꿀다리 노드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기절 회피가 20%가 땡겨졌네요. 95 더하기 20 하면 115입니다. 기절 회피가 시전하는 동안은 그래도 최소한 115%이기 때문에 집중 유지가 멈출 일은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생명력, 이쪽에는 이제 피해 관련된 노드, 생명력, 여기도 이제 시전 속도 땡기려고 찍은 노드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전직 노드는 순서는 무조건 여기 2차 전직할 때 여기까지 찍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3차 여기, 4차 여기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판테온은 카오스 저항을 얼마 안 챙겨서 지금 여기 아라칼리를 쓰고 있는데, 카오스 저항을 나중에 본인이 높게 땡기신다면 개인적으로 그냥 솔라리스 같은 거 땡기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카오스 저항이 안 높으신 분들은 이 아라칼리를 쓰면 되고요. 자, 그리고 보스 잡을 때는 리슬라사의 영혼을 쓰고 있거든요. 보스 잡을 때 제외하고는 그루스컬의 영혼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끝! 도적 퀘스트는 모두 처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